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동네 산부인과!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어느 병원에 가야 할까요?
병원에 가야 할까요?
정신 나가는.
오늘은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선생님 두 분께서 와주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손수예 선생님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손수혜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동네 유니버스는 낙숙과들이 많이 모여있는데 유일하게 비낙숙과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정신과 선생님.
아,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박소영입니다.
저희 선생님들께서 이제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컨셉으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하셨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네.
네.
벌써 3년이 지났고 최근에는 선생님들께서 3년간 열심히 책을 또
그러니까.
네.
써서 내셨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또 안 모셔볼 수가 없죠.
아, 네.
책 두께가 얇지도 않아요.
음,
네, 책을 한번 봤는데 사진도 사실은 그 선생님 애기와 저랑 또 아는 동기의 또 애기들이 막
488페이지입니다. 네, 네.
음,
있으니까 얘네의 성장 과정을 또 약간 보는 느낌으로
아, 네.
음.
또 이모로서 되게 또
네.
아, 네.
느낌이 또 남다르더라고요. 책도 소개할 겸 선생님들하고 이제 육아에 대해서 손수예 선생님과 박소영 선생님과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오늘 한번 모셔봤습니다.
표지가 너무 따뜻하고 기존에 무슨 뭐뭐뭐뭐뭐뭐는 그거는 이제 좋아, 진짜 좋은데 그 책이 처음 나왔을 때는
맞아. 이모. 아, 그 책 좋죠? 좋은 책이에요. 아주 좋은 책이에요.
아, 맞아요.
인터넷에 정보가 없으니까 그걸 찾아보고 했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아이들의 이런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심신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채널이었고 거기서 나온 책이다 보니까 진짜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말을 너무 잘해서 저희가 할 말이 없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 소아과 선생님이 쓰신 책도 있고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이 쓰신 책도 있을 텐데 이게 두 개가 콜라보된 책은 최초 아닌가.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없어.
예, 예. 쌤이 진짜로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이런 질병에 관한 거를 저희가 일부러 다 뺐어요. 예, 그거는 사실 알아도 걱정만 되지 글로 읽는다고 해서 이거를 다 파악할 수도 없고 헷갈리기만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그런 걸 빼고 빼다 보니까 너무 뺄 게 많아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채우고 다시 빼고 다시 채우고 다시 빼고 이 과정을 진짜 한 3년을 한 거예요. 이 책의 모토가 보통의 육아를 목표로 쓰자라고 해서.
선생님들 채널도 보통의 육아를 응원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이가
네.
맞아.
태어나서 딱 부모가 아이를 딱 만났을 때 누구나 겪게 되는 그런 순간들 있잖아요. 상황들. 그런 것들을 개월수로 나눠서 정리를 해보자라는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쉬운 것 같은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쵸. 그쵸.
이걸 정리를 하는 게.
어렵죠. 어렵죠. 이 선생님, 네네네.
잠깐만, 저 또 한마디만 하면 되나?
이 책을 두 분이서 결국에는 하나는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동기가 뭔지 사실 좀 궁금했어요.
그런 질문을 꽤 많이 듣는데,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전문가다 보니까 출간 제의는 꽤 오잖아요.
음.
맞아.
결국 이 유튜브의 힘인 것 같아요.
음.
병원 진료는 이제 병을 치료하는 거지만 병원에 찾아오는 분들과는 다른 또 유튜브를 통한 구독자분들이랑 소통을 하다 보니까 저희들도 계속 이제 보통의 육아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이거 알려드리고 싶다, 이거 알려드리고 싶다 하니까 이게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데이터가 많이 이제 쌓인 거죠.
맞아. 음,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저희끼리 이걸 보면서 아, 정말 너무 뿌듯하다고.
아, 그럼요.
아, 맞아.
진짜 너무 잘 쓴 것 같다면서.
근데 자기 파트만 봐요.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아이가 이제 만으로 5세가 다 돼 가는데 아이가 이제 만 2세가 되기 전에 책 쓰기 시작해가지고 3년을 같이 이 책을 쓴 거니까.
애가랑 같이 큰 거예요, 애가?
맞아요. 놀이나 발달 과정에서 이제 사진들도 나오는데 우리 아이 사진을 다 하나씩 뒤지면서 이렇게 글을 쓰니까 저한테도 되게 의미가 있고 찐 현실적인 것들을 알려줄 수 있어가지고 책을
오.
네.
쓰면서 약간 동기부여가 더 됐던 것 같아요.
제가 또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었던 거는 책의 인트로에 보면 0에서 60개월이잖아요. 그 기준을 잡으신 이유가 있나요?
그때까지 제일 육아책을 제일 많이 봐요.
아.
지금 뭐 육아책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저는 옛날에도 안 봤어요.
<laughs> 죄송한데 지금 저희 책
아,
자,
홍보하는데
맞아요.
영어 편집.
책 홍보인데 This is most important.
돼요. <laughs> 저는 왜 책을 쓴 이유도 물어봐 주면 안 돼요?
말씀하세요. 왜 너만 얘기하고 끝내 정말.
<laughs> 저는 버킷리스트가 인세를 한번 받아보는.
이 책 내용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거기 목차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QR코드도 다 해서 연결돼 있게 다 되어 있으니까 거기 하나만 더 하면 사실 이 책을 보고 육아 채널 보는 사람들은 그만큼 육아에 관심 있는 사람인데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사실 애들이 엄마 핸드폰 보네 이렇게 하니까 그거는 애들 자고 보시고 애들 앞에서는 이렇게 책을 보는 척 하면서 내 공부할 거 보고 하시면 육아가 좀 덜 힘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래도
실제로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써주셨어요. 자기가 애가 있어가지고 애 있는 앞에서 유튜브 보는 게 좀 그랬는데 책이 나와서 이제 애를 보면서도 볼 수 있겠다고.
그럼요.
그쵸. 우리 어린이의 컨셉은 보통의 육아를 되게 응원한다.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육아를 되게 응원한다 라는 책도 그런 식으로 쓰셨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좀 추구하시는 보통의 육아, 어떤 게 보통의 육아인가?
되게 좋아하는 소아정신분석학자님 위니코트라는 분이신데 Good enough mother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충분히 좋은 엄마라는 게 그만하면 충분하다. 그 정도면 너 정도면 괜찮다. 평범한 사람의 평범한 육아는 평범한 아이를 키워내고 그러면 큰 문제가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소아정신과 의사 입장에서는 예전에 우리가 클 때만 해도 학교에서 신체 검사, 키 체중 재고 뭐 체력 검사는 했지 심리에 대해서 뭐 그렇게 학교에서 체크를 하거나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마음은 어떨까 막 이런 거보다는 키가 잘 크고 뭐 몸이 튼튼한 거 이런 거 집중했는데 사실 시대가 굉장히 급변하면서 요즘에는 아이들 마음에 대해서 심리에 대해서 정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우리 오은영 선생님께서 굉장히 대중적으로 이런 거를 많이 이제 이끌어내셔가지고 그 부분 저는 정말 긍정적인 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하고 또 같이 오는 이 문제가 이 미디어라는 수단은 어쨌든 자극적인 요소들을 찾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육아를 많이 보여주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사실 행복한 순간들도 사실 육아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보다는 헉! 애가 저렇다고? 엄마가 저렇다고? 막 아빠가 저렇다고? 이제 심지어 아이를 가지지 않으신 분들조차
음.
얘기보다
맞아요,
애 낳으면 저렇게 된다고?
얘기들이
맞아요.
이렇게.
육아에 대한 공포심이 너무 커지는 것
음.
맞아.
같아요. 보통의 육아라는 거는 행복한 순간도 많고, 그리고 실수를 해도 그거를 어느 정도는 다 메이크업 할 수 있다, 좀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고, 그거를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풀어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네네.
보통이란 기준이 옛날 대비해서 SNS를 통해서 너무
너무 높아졌죠.
상향 평준화돼.
높아져서 애들 책 읽기는 좋아하는데 어떤 엄마들 보면 책을 쫙 해가지고 정도로
집이 약간 발도르프 유치원처럼 예쁘게
어.
아,
돼
<laughs>
맞아, 맞아.
있어. 너무
어.
가능해, 그게?
예쁘게 돼 있어요.
TV 절대 없고.
<laughs> 예전에 우리는 엄친아 단어 아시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엄마 친구 아들 정도가 비교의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프랑스에 있는 육아,
음. 아, 맞아.
프랑스 육아.
프랑스 육아법, 현실이랑 동떨어진 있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들은 단어 중에 하나는 육각형 인간이라는,
아, 그거 트렌드 코리아에서 나온 거.
요즘에 육각형 인간이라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한 반에 공부 잘하는 애도 있고, 여기 예쁜 애가 있고, 여기는 뭐 싸움 잘하는 애가 있고,
음, 음, 음,
음, 음, 음.
얘는 뭐 재밌는 애가 있고 이랬어요.
음.
근데 요새는 한 명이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얼굴도 잘생기고.
예쁜데.
재미도 있고 친구도 잘 사귀고
아유.
좋아.
좋아.
좋겠다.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평범한 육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문제인 게 SNS 때문에 또 사람들이 사실은 애 낳는 거에 대한 공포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돈을 많이 들여야 되고 난 저만큼 못 해줄 것 같은데 해서 못 낳는 거죠. 근데 사실 그 사람들도 깨보면 문제가 있을걸? 그 안에서 문제가 있어.
딱 기준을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근데 그 기준 자체를 너무 잘하려고만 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내 기준에서 너무 잘하려고 하면 이게 욕심이 되고 비교의 대상이 생기고 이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기준만 아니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음,
그리고 요새 MZ 부모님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공부를 많이 한 세대잖아요.
음, 맞아요.
엄마 아빠 모두 육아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예, 그리고 책도 많이 읽으시고 이렇게 많이 공부를 하시는 부모님은 이번 세대가 처음일 거예요.
준비를 많이 한 사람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음,
그 좋은 부모가 돼야 되겠다는 그 책임감이 엄청 커요.
그래서 소아과 진료를 보러 오시면은 제가 하는 말 중에 우리 부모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아, 애들 원래 이래요.
음,
이러면 진짜 싫어해요.
음, 음,
왜냐하면 답을 원하세요. 애가 왜 울어요? 그러면 아, 원래 애기가 울잖아요. 2개월짜리가 원래 울어요. 이러면은 너무 싫어하고, 얘는 원더윅스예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 거를 얘기를 하나 해주면은 되게 좋아하시면서 원더윅스 딱 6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되면은 또 괜찮아지냐. 그건 또 아니잖아.
백일의 기적 이런 거.
사실 알고 까먹어야 돼. 되게 유명한 부모 기술 훈련이라는 책이 있는데 뭐 그 책에도 보면은 이 기술서를 다 읽은 다음 잊어버려라.
그래. 그러니까 남자 여자랑 사귀었는데 이제 막 연애를 시작했어. 근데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야. 나는 애를 몇 낳을 거고. 이게
편집자가 이렇게 몸 탁 스치면 바로 손자까지 생각한다고 하던데, 남자들은.
아, 그건 남자들은 그래.
아, 그래? 보통 육아를 하기 위해서 힘을 빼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뭘 더 해줄까 이런 거보다 뭘 더 안 하면 되지?
중요하죠.
특히 신생아 시기에는 몸도 이제 안식 회복도 안 되고 엄마 아빠도 애를 처음 봤는데 아기 인생을 책임져야 돼.
맞아요.
뭐 사명감을 가지고 막 너무 이걸 딥하게 하다 보면은 이게 보통 육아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서 아이들을 이제 키우는 분들의 이제 멘탈 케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 내용들이 여기에 있다.
아, 네. <laughs> 출판사에서 오셨어요, 혹시?
그렇지 않을까? <laughs> 한 몇 번 해가지고
계좌 한번 까봐. 너 어디 입금된 거 아니야? 내놔.
출산을 해서 육아를 시작하거나 아니 임신을 하려는 사람들이 SNS 보니까 돈이 엄청 깨질 것 같은데 두렵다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각각 선생님들은 보통 어떻게 안심시켜 주세요?
여행 가야 되는데. <laughs>
저는 이제 요즘 육아가 왜 힘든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저희 때랑 달리 지금 요새 부모님들은 이 육아가 좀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조사를 보니까는 한 60% 이상이 애를 안 낳겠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더라고요. 낳겠다고 한 사람이 더 적은 거잖아요. 즉 출산을 했다는 거는 굉장한 큰 결심을 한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용기를 낸 거죠.
지금은 안 든다면 고민이 많아지는 거죠.
몇 명 안 낳으니까 또.
그래서 더 잘하려고 한 것 때문에 더 육아가 요새 더 힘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반대 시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즘에는 또 너무 부모를 유별나다고 좀 손가락질을 하는 또 것도 있어요.
아, 맞아요. 뭐 좀만 하면 맘충 막 이러고.
그러니까 공부를 해도 혼나고 공부를 안 해도 혼나고 엄마가 그렇게 유별나니까 애가 이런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애를 좀 놔두면은 아니 엄마가 챙겨야지 왜
맞아, 맞아, 맞아. 왜?
방치했다.
이러냐 이래도 혼나고 저래도 혼나는 거예요.
안진상 엄마가 더 많아. 당연한
맞아요.
맞아요.
건데.
릴스나 쇼츠 보면은 되게 막 행복해 보이는 애기랑 엄마랑 애기랑 아빠랑 이런 영상이 올라오면은 막 진짜 사람들이 댓글 많이 달고 막 행복해 보인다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런 순간이 있지 않으세요?
있지, 당연히
모두가 다
아, 그러면 그러네.
있지. 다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있지.
그거를 그 순간에 찍지 않았을 뿐이지 행복한 순간이 사실은 훨씬 많기 때문에 이렇게 육아는 막 너무 힘들고 육아는 헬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뭐 좀 다른 점은 이제 목이 좀 늘어나 있는 티를 입고
<laughs>
오늘 저는 우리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진짜 부모로서 나 이거는 진짜 잘한다. 이거 하나씩 말했으면 좋겠고 우리 애 이럴 때 제일 좋다 이런 거를 아이디어로 써왔어요.
정책이 하나 나왔네요.
그게 그래서 좀
자랑하기. 근데 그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안 행복한데 행복한 척 하지.
행복은 상태가 아니라 찰나의 순간이라고.
맞아.
찰나의 순간을 찾아내셔야 돼. 찾아내고 찾아내고 찾아내다 보면은 그 행복한 순간이 더 훨씬 더 쉽게 찾아지는 거죠.
선생님 먼저 해보실래요? 좋았던 순간?
그래, 좋아요. 어렵다. <laughs> 일단은 저희 애의 그 나이 먼저 밝히면은 중3, 중1, 초5입니다.
응. 와.
예. 저는 근데 육아를 하면서 최근이 제일 행복했어요. 대화가 돼요.
맞아.
옛날에는 내가 얘네들을 막 가르치고 알려주고 이랬었는데 요새는 걔네들이 저한테 알려주고 그래요. 아이유 신곡 나왔대. <laughs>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이렇게 동등해지는 느낌?
동등해진 느낌. 너무 감격스러울 때가 있어요.
맞아.
딱히 제가 이거를 잘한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 게 우리 애들이 보고 있을까 봐. <laughs> 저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또 있어.
<laughs> 말씀하세요.
애들이 독립심이 되게 좋아요. 다른 집에서는 엄마 아빠가 다 해주는 거에 비해서 얘네들은 좀 혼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고맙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미안해하는 감정이 있어요. 그게 죄책감으로만 안 가면 된다라고 저는 요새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고 막 이렇게 고마움을 표현하면은 되게 할 거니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잘했어요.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좋은 엄마예요.
아이를 독립적으로 키웠다.
<laughs>
아, 잘
짠,
그랬구나.
키우셨군요.
그랬구나.
밈짠, 짠.
자, 최고 엄마.
그랬구나. 네. 선생님은요?
저는 가장 좋았던 순간은 스틸컷처럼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둘 다 이렇게 그냥 낮에 누워 있었어요. 우리 아들도 나를 보고 나도 우리 아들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눈빛이 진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받아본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눈빛 중에 가장 진심 어린 눈빛 같은 거예요. 연애 되게 초반에 우리 남편과 제가 굉장히 서로를 사랑했을 때, 가장 사랑했을 때, 네네.
아, 연애 초반 때. 네네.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즈음에 남편이 저를 보던 그 눈빛이 딱 겹쳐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장면이 저한테 굉장히 큰 스틸컷으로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부모는 아이의 온 우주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정말 그 순간 저는 완전 온몸으로 느끼는 거죠. 별로 와닿지 않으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정말 아들이 너무 박아놓은 것처럼 똑같이 생겼어. 하나로 찍은 것처럼 생겼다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봐도 어머 소영아 막 이거 있잖아요. 애정을 느낀 게 네가 니를 보는 느낌이었을 거야.
그래서 그런가? <laughs> 두 번째로 제가 육아짱인 거는 저는 정말 잘 놀아줘요.
육아짱!
소아정신과 전문의로서 모든 아이들과 매일 노니까 모든 연령대의 아이들과 놀 수 있고 제가 마음만 먹으면 모든 아이들이 저를 좋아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요. 정말 요리도 정말 못하고 살림도 못하고 분유도 사실 뭐 그렇게 잘 타지도 않았던 것 같고 그런 쪽에서는 정말 못했는데 놀아주는 것만은 정말 잘했다. 그거는 이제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박수!
그랬구나. 저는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는 저희 애들이 저를 되게 멋있게 보는 거. 저는 되게 우리 엄마 왜 집에서 나를 안 봐주지 이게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 이런 일 하는 사람이라는 걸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게 각인을 시켜버렸죠.
의사야 이러고 의시되는 게 아니고 걔네가 우리가 수술한 거 본 적도 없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수술을 되게 잘하는 <laughs> 좋은 의사야. 애들이 가지고 있는 자존감이 되게 저희 애들은 높은 편이에요. 저는 일하시는 엄마 아빠들한테 어떤 거든 엄마 아빠가 하는 일은 되게 소중하다라는 거를 애들이 약간 인지를 하면 저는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희 애들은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엄마나 아빠처럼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추 선생님?
되게 좋다고 생각했던 건 애들과 스킨십 하면 되게 좋아요. 책을 읽힐 때도 첫째를 여기 앉히고 둘째를 여기 앉히고 계속 해놓으니까 얘네들이 저랑 살을 부비끼는 거에 대해서 전혀 그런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그때 되게 행복함을 느끼고.
맞아, 맞아.
맞아. 와, 멋진 아빠야.
와, 맞아, 맞아.
쟤는 진짜 좋은 아빠야.
4학년 되면 아빠한테 안 앉아요.
그래서 뽀뽀도 안
<laughs>
해야 돼.
끊기게 하려면 계속 해야 된대.
맞아.
한 번 끊기면 끝나는 거여서 계속 하면은 한대요.
못해, 못해.
전 사실 태어났을 때부터 아, 얘는 떠나보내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키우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소아정신과에서 제가 그런 말을 많이 하니까 보호자분들한테 육아는 독립이 목표다.
그치. <laughs>
맞아.
스스로가 스스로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요즘엔 또 부쩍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뽀뽀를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제가. 약간 너무 좋아.
난 우리 아들들도 아직까지 나한테는 아침에 맨날 뽀뽀해주고 학교 가고, 첫째는 이제 4학년이 되니까 진짜 남편한테 절대 뽀뽀 안 하려고 그러고.
안 해, 안 해. 4학년이 딱 고비예요, 4학년이.
그러니까 애들하고 보내는 시간도 길고,
보낸 시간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보내는 시간 많으니까.
많으니까는 말을 듣는 거지.
맞아.
뭐 한참 안 만나다가 야, 너 뒤집어 입어 이렇게 하면 <laughs> 말 안 듣지.
<laughs> 뭐래? 이러면서.
제가 잘한다고 생각한 두 번째는 애들한테 안 져요. 애들이 뭐 괴롭힌다고 해도 난 내 할 일 해야 되고, 그래서 애들에 의해서 뭔가 바뀌는 게 별로 없어서 저는 행복하게 살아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거에 대해서?
저는 부부 중에 한 명은 이러고 한 명은 약간 포용적이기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근데 어쩔 수 없이 생물학적으로 엄마하고 아빠의 차이도
맞아요. 어쩔 수 없어.
맞아, 맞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달리기 이런 건 져줘도 되잖아.
<laughs> 이겨,
달리기 같은 것도 지금 이겨버려.
나 아니야, 근데 나 옛날에 얘 영상을 본 게 있는데 3살인가 4살인데 막 내가 더 빠르지!
근데 난 안 뒤집어져.
이러면서
제가 애들한테 절대 져주지 않거든요.
엄청 재밌게 놀다가 마지막에 이제 울면서 끝나는 경우들.
울면서 끝나잖아.
이 부분은 서로에게 충분히 주고받을 만한 자격들이 있어요. 왜 가끔 보면 아빠들이 진짜 육아를 안 하면서 엄마한테 토만다는 남편도 있단 말이야.
맞아, 자격이 있어.
성적이 왜 이렇니 뭐 이런 말만 하는 남편도 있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랑 비교가 아예 안 되는 진짜 좋은 아빠죠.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선생님들이랑 지내다 보면 <laughs> 아니 이렇게 늘
우리 동네 육아짱.
짱!
아니 SNS를 보잖아요.
육아짱.
그러면은 진짜 잘 놀아주는 아빠들이
근데 그 아빠도 또 멋있잖아.
잘생겼어. 막 잘생겼어.
잘 놀아줘? 아씨, 어느 정도 하란 거야? <laughs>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칭찬 릴레이 너무 좋았어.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아지네요.
계속 생각나잖아. 내가 잘했던 거 막 얘기하고 싶지.
맞아요. 좋았던 점,
저 그거 한 번만 물어봐 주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다음 생에도 남편이랑 결혼할 건지.
내 채널 그렇게 이용하지 마세요.
우리 아들을 낳으려면 우리 남편이랑 결혼을 해야 되잖아.
남편이 필요했구나.
필요하구나.
남편이 좋아서가 아니라 갑자기 남편
아니, 이제 남편이
아, 이런 식으로 혼자 포장하는 거는 우리 채널에서 불가능해.
그 애를 만나려면
아니,
그리고 저는
이해된다.
왜 진짜 왜 진짜
남편하고 결혼하지 않겠다고 얘기한 이유는 내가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아, 그럼 여자인 김도훈과 결혼하실 겁니까?
나 그때도 얘기했어요. 아, 여자로 태어난 김도훈 매력이 없어서.
<laughs> 어떻게든 피해가려고.
남편을 사랑한 게 아닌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번 해봤으니 결혼을 안 해보는 삶도 살고 싶다
그렇지. 맞아.
나는 그 마음보다 다시 또 하고 싶은 마음 큰 거지.
이렇게 얘기를 했지. 하지만 아이는 낳고 싶다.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나와가지고? 너 때문에 지금 출산율 떨어지고 있어.
그러나요?
우리나라의 문화가 이렇다니까? 좋은 거 얘기하면
아니야.
아니,
빡친다.
야, 네가 우리 깠잖아!
결혼이,
이 가족은 그래, 맞아요. 사랑해요. 저 알아요. 오늘은 육아책 자체를 이렇게 홍보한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신건강의학과 소아과 선생님이 같이 책을 쓴 건 정말 최초인데다가 애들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발달 자체가 잘 되고 있는가를 플로우를 따라갈 수 있는 정말 유일무이한 그 육아책이 아닌가. 너무 책이 좋아서 저도 주변에 출산을 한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하고 있기도 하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해서 소아정신건강의학과 소아과 선생님들 얼마나 애를 잘 키울까, 육아관이 어떨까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laughs> 얘기를 해주시고 잘하고 행복한 점을 좀 부각시키자 하는 거는 진짜 오늘 좋았던 것 같고요.
네.
행복한 가정 이루신 거 우리 동네 가족 짱이다 그래.
네. <laughs> 첫 번째 손가락 맞죠?
맞아요.
<laughs> 네.
즐겁고요. 정말 여기가 아프게 웃었네요.
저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laughs> 보통의 육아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응원 한마디씩 해주시겠어요?
저는 사실 오글거리는 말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말을 해버릇해야 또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상태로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행복이라는 것도 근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느 순간 갑자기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행복하는 연습을 더 많이 하고 행복한 상태를 더 많이 찾고, 그래서 그 육아의 순간에도 계속 그런 순간들을 더 많이 기억하고 또 그 순간들을 더 많이 즐기시는 그런 육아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행복한 육아 곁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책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부담 없이 또 즐겁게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쓴 책은 되게 편안한 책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육아서 하면은 되게 읽기 전부터 무섭잖아요.
네.
이거를 공부해야 될 것 같고 이걸 다 알아야 될 것 같이 느껴지는데, 그냥 의사지만 엄마인 사람들이 그냥 내가 육아했을 때 또 육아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을 때 아, 요런 요런 부분은 공감 가게 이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만 넣고 또 공감 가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약간 소설책 읽는 듯이 그렇게 읽었으면 좋겠고요.
그쵸. 네.
이걸 읽음으로써 아, 내가 앞으로 뭐 이걸 해야겠다라는 거를 알기보다는 아, 이런 마음가짐으로 육아를 하면은 되게 행복하겠다라는 거를 느꼈으면 좋겠고요. 아이를 키우는 게 사실은 많이 어려울 것 같지만 아이는 엄마 아빠를 그냥 그 자체로 완벽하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기를 만나기 위해서 앞두고 있는 부모님들, 또 지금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이 나는 너무 부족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 짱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이 짱입니다.
Good enough. 짱이랍니다.
<laughs> 저희 책과 함께 행복한 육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작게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 이벤트 총 내용은 그 밑에 있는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저희가 진행하는 이벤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손수예 선생님이랑 박소영 선생님 모시고 그때는 정말 좀 전문적인 내용.
네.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수다 떨듯이 한번 이렇게 넷이서 찍어봤는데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우리 동네 산부인과에서 우리 어린이랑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컨텐츠가 있으시면 저희가 또 준비를 해볼 테니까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와!
와!
그 예전에 되게 웃긴 얘기가 있는데 이건 자르셔도 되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 그때 사귀었던 남자친구 얘기를 막 하잖아요. 주기적으로 부산 이제
잘라야 되겠네요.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애를 낳기는 낳아도 조금 계획적으로 낳을 것 같아요. 계속 성별이 조금 섞여 있으면 셋을 낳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2명?
아들 엄마상이에요. <laughs> 이번에는 계획해서!